최근 한국군의 영원한 주적, 주제 파악 못하고 날뛰는 일본의 자위대가 망해버린 도쿄올림픽을 만회하고 지지율을 올리기 위해 말도 안 되는 무리수를 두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일본 방위성의 언급에 따르면 자위대의 새로운 활동 지역을 발표하는 영상에서 독도 문제를 조속히 해결하기 위해 자위대를 직접 파견하겠다는 망언을 내뱉었습니다. 이 차 대전 시기 일본이 선전포고 없이 진주만 공습을 했다가 미국에게 핵폭탄을 두 방이나 맞으면서 만들어진 일본 자위대 따위가 한국 영토 독도의 주권을 훼손하는 행동은 세계대전 전범국 일본이 세계 질서를 다시 한번 무시하고 침략 활동을 벌이는 행위나 마찬가지입니다. 비열한 일본 정부가 독도가 자국 영토라고 말도 안 되는 주장을 벌이는 행태는 흔히 있는 일이지만 일본 자위대까지 직접 나서서 한국 영토인 독도를 위협하는 형태는 이례적이며 이천이십일 년 자위대의 활동 지역에 독도뿐만 아니라 한반도 전체를 포함시켰습니다. 일본은 명백히 한국의 영원한 주적이라는 입장을 스스로 알려주는 꼴이나 다름없죠. 이 차 대전 항복선언에 따르면 일본 같은 전범국이 다른 나라의 영토를 공격할 시 유엔연합 가입국은 선전포고 없이도 전범국의 무차별 공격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사건도 역시 한국과 러시아의 긴밀한 공조가 예상됩니다. 현재 자위대의 방위 대응 발언에 한국 영토 독도는 물론 러시아의 쿠릴열도도 자위대의 활동 지역에 포함되어 있는 게 새롭게 확인되었으며 이 소식을 들은 푸틴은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러시아가 가진 국제사회에서 보장된 주권을 건드리는 국가는 거대한 대가를 꼭 치르게 될 것이라고 강하게 언급했습니다. 러시아 외무부에서도 공식 입장 발표를 통해 자위대의 영토 주권 침해 행위는 완전한 불법이며 국가 간의 역사적 영유권을 합의한 상황을 완전히 위배했다고 일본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지금까지 쿠릴열도 분쟁에 대한 협상에서 러시아와의 평화적 타협을 원하던 일본이 갑자기 자위대까지 이용해 무력 시위를 하는 행위는 과거 진주만 공습처럼 일본이 현실 파악을 못하고 몰락의 길을 걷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러시아 측에서 일본과 접경 지역에 공격용 탄도 미사일과 핵무기를 추가로 배치할 명분만 준 것이죠. 푸틴 정부에서도 일본이 알아서 러시아의 주적임을 자처하자 쿠릴열도에 미사일 추가 배치를 신속하게 명령했고 이스칸데르 미사일을 포함한 에스 사백 미사일까지 사할린 지역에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푸틴 정부는 쿠릴열도에서 에스 사백 미사일을 발사하는 훈련을 실시했고 일본 측에서는 유감을 표했지만 간단히 무시. 이미 푸틴은 에스 삼십오 전투기를 포함한 티 칠십이 전차까지 일본과 접경 지역에 추가로 배치하겠다는 강한 결심을 내비쳤습니다. 일본 영토를 직접 타격하는 이스칸데르 탄도 미사일과 함께 구축함 킬러 슈틸 미사일까지 주둔시켜 일본 자위대를 완전히 초토화할 군비 강화를 계속할 것이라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비열한 행위에 따라 국제사회에서 한국과 러시아의 이해관계가 완벽히 들어맞았고 러시아는 한국과 함께 군사동맹을 맺었으며 한국과 러시아에겐 일본 영토를 군사무기로 참교육할 기회가 제대로 주어진 것이죠. 특히 한국은 해상자위대를 박살내고 독도를 수호하기 위한 울릉공항 건설을 한창 진행 중입니다. 울릉공항에서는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와 KF-21 전투기의 이착륙이 가능한 전략적 핵심 거점을 목적으로 구축이 진행 중이며 현무 투 미사일과 현무 포 미사일 발사가 가능한 케이티이엘 발사대와 함께 동해에서 항공자위대의 전투기를 격추시킬 천궁 미사일 발사대까지 추가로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국군의 군사력은 놀라울 정도로 발전했으며 일본이 현실을 부정할 정도로 매우 강력해졌습니다. 만약 일본 자위대가 독도를 향해 군사적 도발을 시행하는 순간 울릉공항과 한국 전역에 배치된 탄도미사일, 현무미사일 수천 발이 일본 전역을 향해 모두 발사되며 일본의 요격용 미사일은 한국군의 현무미사일에 전혀 대처하지 못하고 전부 놓쳐버립니다. 일본 왕궁과 국회, 자위대 기지, 도쿄 도심 및 나고야와 오사카 등 주요 도시의 시가지가 현무 미사일로 인해 초토화되며 지옥이 펼쳐집니다. 즉 한국군이 현무 미사일을 발사한 지 십 분 후 일본은 국가 전체가 괴멸할 정도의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는 것이죠. 과거와는 다르게 대한민국은 현무 포 미사일이라는 세계 최강급 미사일을 독자적으로 보유하게 되었고 현무 포 미사일의 개발이 한국군의 미사일 공격 교리를 가능하게 할 만큼 엄청난 터닝포인트가 된 것이죠. 지금까지 알려진 한국군의 현무 미사일 보유 수량은 대략 사천 발 정도로 순항미사일까지 모두 포함시키면 오천 발 정도의 공격용 미사일을 한국군이 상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무 미사일을 일본 전역에 언제든지 발사할 수 있는 상황. 이뿐만이 아닙니다. 동해에서는 세종대왕급 이지스함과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에 일본을 공격할 해성 미사일과 현무 쓰리 순항 미사일을 추가적으로 탑재할 계획이며 바다 밑에서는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이 일본의 군사적 도발을 파악하고 해상자위대의 군함을 침몰시킬 작전에 돌입할 것입니다. 한국군의 현무 미사일과 러시아군의 이스칸데르 미사일이 일본 열도 전역을 스물네 시간 조준하고 있으며 일본이 알아서 주적임을 자처함에 따라 한국과 러시아의 군사적 관계는 돈독한 협력 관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의 푸틴은 한국과 함께 공동의 주적인 일본을 제거하고 싶으며 러시아와 국경 분쟁을 겪고 있는 중국과는 달리 한국과는 영토 이권이 겹치는 부분이 전혀 없다는 것도 가장 중요한 이점입니다. 강대국 한국과 러시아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해 날뛰는 일본을 박살낸다는 신념하에 뭉친 것이죠. 한국의 울릉공항 건설과 현무 미사일 추가 배치 소식, 러시아 푸틴의 쿠릴열도 미사일 발사 훈련에 대해 일본인들은 진심으로 경악하며 절망하는 상황. 일본 커뮤니티 마토메 스레드에 올라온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번역해봤습니다.
침착하게 생각해봐. 미사일만큼은 절대로 안 된다고. 영유권 요구는 스가 내각의 정당한 요구사항이고 한국군이 미사일을 들고 전쟁을 일으키려 하는 건 인류애를 상실하는 행동이야. 이해됐습니까? 완전히 다른 거라고 한국식. 미사일을 쏴보려면 겁만 주지 말고 진짜로 쏴보라 해. 탄두 중량 이 톤짜리 재래식 탄도 미사일이 사천 발 있어도 기껏해야 폭격기 삼십 대 분량의 폭탄이잖아. 전쟁의 전황에 대한 영향력이 없어 보여. 그러므로 한국이 미사일을 발사해도 도쿄는 전혀 문제없다. 한국군 미사일도 미사일이지만 러시아 아이씨비엠의 사정권에 들어가면 정말로 생존하지 못할 거야. 간토 지역 같은 넓은 면적에 떨어지면 더 이상 도망칠 곳도 없네. 집권 여당 자민당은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는지 중국과 러시아를 상대로 접경 지역에서 충돌을 마구하고 있고 결국에는 한국까지 적으로 변신시켰다. 모두를 적으로 돌리면 결과가 어떻겠어? 주변국을 건드는 건 일본에게 악몽일 뿐이다. 탄도미사일은 절대적으로 일본을 위협하는데 사용될 거야. 러시아와 한국에 가까운 스시마와 홋카이도가 정말로 위험해 보여. 일본은 정상적인 군사 조직이 없고 자위대만 있으니까 계속해서 피해를 받게 되는 형식이야. 다른 국가를 공격하는 탄도미사일만 있다면 러시아와 한국도 더 이상 일본을 괴롭히지 못할 것. 위쪽이나 왼쪽이나 무기에 집착하는 이상한 이웃 국가들 투성이다. 정말로 일본은 불행해. 무엇을 잘못해서 이런 이웃들을 두게 된 건지 한숨이 나와. 영국과 스위스의 품에 안기고 싶어 유럽 지역으로 일본 영토를 이동시키고 싶다. 정말 한국은 현무 미사일 따위 좋아하네. 한국이 미사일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만 알고 있지. 하지만 그에 걸맞는 충분한 기술력이 전혀 없잖아. 로켓도 제대로 날리지 못하는 나라가 탄도미사일 같은 건 어떻게 사천 발 가까이 일본에 날릴 수 있겠어? 일본을 참교육하기 위해 한국과 러시아가 미사일을 배치하자 진심으로 경악한 일본인들. 현무 미사일은 계속해서 추가 생산되며 일본 전역을 초토화시키기 위해 진화할 것입니다. 영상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감사드립니다.